메이데이 메이데이 여기는 KIA 지금 고립된 상태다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뭐라고? 헬기를 그쪽에 둔다고? 지금 장난해? 그곳은 이 지옥 같은 도로를 지나가야 된다고. 김상병, 행복한 일. 나의 가장 짧은 루트를 알려줘. 지하 벙커를 따라가다 보면 빨간 불이 있을 거야. 그곳이 가장 짧은 루트야. Copy. Moving now. Fuck. 이런 젠장 <laughs> 나에게 남은건 이총 한자루와 가방과 그리고 토끼? 아닌가? 총알이 50발인데요 시간이 없어. 아, 아내 총알 2 k 로 사후 작용 할수 있고. 이로 가야 될것 같아. 아, 열로 가야 되구나. 지금껏 내안 좋았어로 살아 돌아간 사람은 없었지. 왜냐면 안 잤으니까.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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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웃음> 맞아? <웃음> 멀리서는 안 맞는 거야? 머리 어디? 어 야, 앉았어 안 좋은 것 같아. 사실 내 특기는 서서 쏴. 아 <laughs> <laughs> 이거 아니 어, 권총이니까 권총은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얘들아! 나 너희 상관이야! <laughs> 앞에 한 30명 있는 것 같은데? 편하게 해줄게. 이곳에선 행복해라. 나 14발 남았는데? 오, 야야야야! 총알 있고 힐 힐할 수 있나? 아 힐템이 있구나. 행복한님 구해드릴게요. 이 나쁜 자식들 당장 그만해. 어우 행복한님. 행복 하세요. 거기 누구 있어요? 그 시경르나이 어, 스를 누르면 야간 투시를 할수 있네요. 근데 어이구 근데 손전등이 있는데 쓸일 있나? 지나갑니다. 왼쪽. 오른쪽. 먹고. 어, 앞에 엄청. 뭐가 있는데? 뭐야? 어! 대이. 힐템 얻었군. 뭐야? 야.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이빨이 빨개. 이미 누구를 잡아먹은 게 틀림없어. The door's locked. The key has to be nearby. 어... This should do it. Well. Time to drain the sewer. 여기 뭘 해야 되나? 어 여기 있다. 아 이렇게 꽂아서 뭐야? 머리 머리. 물을 왜뺀 거지? 어, 아, 키가 있구나. 어, 아, 됐다. 휘, 엉덩이만 이쁜 자식, 나몇발 있지? 12발 남았네. yes, 시간이 없어. 여기다. 출구다여기야여기는여기 너무 많은데? 누구야 꼼짝마 쏠수 있어 쏠수있다여어다총 어, 바꿀 수있다나이다 정말 많아졌어요. 내 주무기잖아. 이제, 한 방에, 못 보내고. 아니. 장거리. 잘 맞추면, 아, 잘 맞추면 한 방이긴 하네. 너무 많은데? 지금 아니고 지금 아 맞추지 않았나? 아 자동으로 돼 있구나 알긴다 힐하고나방한38쏜거 같은데 머리 레드도트 안 줘? 나 저기까지 갈수 있을까? 아니 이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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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기가 보여. 나 서른 발 남았는데 한 발에 한 명씩 이렇게 지금 지금 거의 다 왔어. 좀만 기다려줘. 나. 다님 쏘는 거 아니겠지? 아니, 겠지 아니 Sentinel, I've reached the landing zone, but it's a massacre. The entire extraction team is down. The LZ is compromised, awaiting instructions. 도착했다. 문 열어줘. 나야. h 라 t 뭐야? 아무도 없어. 점령당했나 봐. 난 어디로 가야 되지? 이렇게 지구는 끝이 나는 건가?